안녕하세요. 오늘 창세기 교실입니다. 이십팔 장 비교적 오랜만에 또 제가 창세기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그 사이에 기도학교 책이 나왔고 또 중앙대학교에서 제 약학 명예박사 학위 수여식이 있었고요. 어, 또 계속해서 새로운 제품이 나오고 제가 좀 분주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들의 창세기 교실은 계속 이어진다. 오늘 이십팔 장은요. 음, 이제 야곱이 자기 형 에서를, 에서를 속이고 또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축복을 가로챘잖아요. 그 이후의 이야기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어, 우리의 믿음의, 어, 선진이 되는, 정말 믿음의 본이 되는 야곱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어, 야, 야곱과 에서가 한 지붕 밑에 사는 것이, 어, 불안하잖아요. 언제 에서가 야곱을 죽일지 알 수 없고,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 이삭과 리브가, 어머니 리브가가 이제 나름 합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아들 야곱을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보내기로 하죠. 명분은 이래요. 이제 네 형 에서가 이곳에서 가나안 딸들을 아내로 삼으니까 우리가 너무 괴롭다. 너는 여기서 아내를 삼지 말고 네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서 하나를 아내로 삼아가지고 와라 하면서 보내는데요. 좀 모양이 이상해요. 바로 요 앞번에 어, 아브라함이 며느리 리브가를 얻기 위해서, 하나뿐인 독자 이삭의 아내인 며느리 리브가를 얻기 위해서 그때 종을 보냈을 때는 약대 열필에다가, 그러니까 낙타, 낙타 열필에다가 온갖 보물을 실어가지고 그렇게 예물로 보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자기 아들을 지금 보내면서, 야곱을 보내면서 아무것도 안 주고요. 그냥 달랑 몸만 보내요. 네가 가서 신부감 취해와라. 그러니까 좀 많이 이상한 거예요, 이런 게. 어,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야곱의 집안이 분위기가 험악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형 에서의 눈치를 많이 보는 그런 분위기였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겉으로 보면은 아주 합당하게 야곱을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아내를 얻어오게 하는 것이었지만, 사실 이런 모든 모양을 보았을 때 그냥 야곱을 피신시키는 거라는 걸 우리가 직감할 수 있어요. 보내면서 이삭이 야곱에게, 어, 축복을 해주거든요. 삼 절부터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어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사 너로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 주사 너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너의 우거하는 땅을 유업으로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한마디로 하면요, 네 할아버지 그리고 할아버지로부터 지금 나에게 내려온 그 유업의 상속자가 네가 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뭐 땅 문서를 준다거나 눈에 보이는 어떤 보물을 약대에 실어준다거나 그런 건 하나도 없지만 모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를 둔 그런 축복인 거예요. 이거를 받고 야곱은 뭐 뭘 주네 안 주네 어떤 말도 하지 않고 그냥 그 말대로 해서 길을 떠나요. 이거를 옆에서 이제 지켜본 모든 것을 다 안 에서가 하는 행동이 참, 어, 기이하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믿음의 사람과 그 믿음의 사람을 옆에서 바라보는 그 세상에 속한 사람, 겉으로 보면은 믿음의 사람인 것 같잖아요. 에서도 분명히 이 믿음의 가정의 자손이니까요. 제가 요 앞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에서는, 어, 오늘날 이 시대에 교회 다니는 일반적인 그 평신도를 이야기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 뭐 엄, 엄마 아버지가 뭐 장로님 권사님이고 또 아니면 목회자 자녀일 수도 있고요. 심지어 분명히 교회에서 태어났고 교회 안에서 쭉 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 생각은 영적인 것보다는 이 세상 것에 많이 가 있는, 영적인 냄새가 좀 나지 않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교인을 예표하는 모양이라고 보면 정말 서글프게도 딱 맞아요. 이 사람이. 자기가 보니까 어디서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소리는 분명히 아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복을, 어, 제대로 영적인 시각에서, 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자기의 육신적인 시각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으면서도 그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복, 자기가 봤을 때 이 세상에 좋아 보이는 명성이나 재산이나, 어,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어떤 약, 자기 육신의 소욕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것에는 아주 촉각이 곤두서 있는 거예요. 자기 아버지가 지금 야곱을, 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보내면서 이렇게 할아버지로부터 내려온 그 언약의 축복을 동생한테 해주는 거를 들으니까, 어, 불안한 거죠. 굉장히 불안한 거죠. 실질적으로는 지금 자기가 다 차지하고 있고 집안의 모든 분위기를 다 자기한테로 집중시켜서 자기가 지금 좌지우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야곱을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세상에 며느리감을 얻어오라고 하면서도 아무것도 안 주고 지금 그냥 보내잖아요. 그러면서도 어, 에서는 자기 몫은 자기가 다 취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모양을 내고 싶은 거죠, 한마디로. 그래가지고 에서가 하는 행동이요. 지금 자기가 아내를 둘이나 데리고 있는데 다 가나안 그 지역의 딸들, 뭐 예쁜 여자들이었겠죠. 그리고 그 지역에 아마 유지의 딸들이었을 거예요. 그 세상적으로 봤을 때 정말 아름답고, 어, 그 지역의 어떤 그 기반을 다 갖추고 있는 그런 유지의 딸들을 다 자기 아내로 둘이나 삼고 있었지만 어머니 아버지가 기뻐하지 못한다. 하나님도 뭔가 이건 아니다 이렇게 보는 것 같으니까 자기 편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어떤 방편을 취하는데요. 그것이 이스마엘의 딸을 취하는 거였어요. 이스마엘의 딸. 이스마엘 그 집안에. 이스마엘도 어, 결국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흉내를 낸 거죠, 자기가. 그래가지고 그 딸을 취해서 아내를 또 세 번째 아내를 또 드렸네요. 그렇지만 어떤 행동을 취한다고 한들 그 하나님 안에서 야곱이 꿈꾸었던 그런 하늘의 분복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냥 공허한 자기 육신의 몸부림일 뿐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는 어, 하나님께 열심히 있다고 하고 어, 하나님께 어떤 그 복을 받고자 하는 그런 노력으로 뭔가 하는 일이요, 자칫 이 에서가 한 행동처럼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그 기저에 우리가 하는 모든 그 믿음의 행동 기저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고, 늘 드리는 그 예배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사모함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과 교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 육신의 생각보다도 우리의 생각이 사실 대부분 육신의 생각이거든요. 우리 영적이지 않아요. 영적이지 않아요. 이 영적인 감각이 완전히 죽어버렸잖아요. 그래서 기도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그렇게 어, 우리가 힘쓰고 애쓰지 않으면 그 예배자로 산다라는 게 자연스럽지 않은 거예요. 그 예배 중에 받는 그 하늘의 은혜 이런 것이 희귀한 거예요. 어떤 분은 너무 안타깝게도 제 댓글에다가 어, 이런 말씀을 하시던데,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데 왜 성령을 또 부르나요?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그 거기다가 답글을 달 마음조차도 안 생기더라고요. 엄두가 안 난다고 해야 되나요? 도대체 이분은 정말로 이 부분이 궁금해서 물어보는 것일까? 아니면 약간 이단에 속해가지고 나를 흔들어 보려고 이런 말을 하는 것일까? 어, 그래서 글쎄요. 지금 우리 속에 성령이 내주하시는데 우리 모양이 왜 이래요? 저는 제가 어, 안디옥 교회를 남편이랑 세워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전도하고 어떻게든지 그 교회를 세워보려고 이렇게 몸부림치면서 애쓰면서 의문을 가진 게 있었어요. <laughs> 그 전에 우리가 교회를 세우려고 하기 전까지는 그 정말 실질적으로 그 개척교회라는 그 발판에 발을 들여다 놓기 전에는 저희 둘이 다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의 앞에 우리 삶을 드리기로 했고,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의 말씀도 정말 많았고 특별한 성령 체험도 뜨겁게 많이 했어요. 어, 그러면 되지 않나요? 그러면은 우리가 교회를 개척할 만하지 않나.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적으로 보면은 지극히 가난하고 보잘것없지만 어, 영적인 세계에 있어서는 우리가 부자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교회를 막상 개척해가지고 보니 누가 우리 교회에 와서 전도되어가지고 우리 교인이 되어주나요?
어, 사람들이 기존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더 저희를 멸시하더라고요. 큰 교회 다니시는 분들한테 제가 멸시를 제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분들은 그 큰 교회가 자기의 어떤 신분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 앞에 많이 속상하고 화가 나기도 했지만 이내 제가 그걸 받아들였어요. 그냥 받아들였어요. 그분들이 우리를 멸시하는 거 내가 그냥 받아들이자. 그래, 내가 영적으로 부자가 아닌 거야. 지금 내 이 똑같은 환경에 예를 들어서 성경에 나오는 어, 사도 베드로나 바울이 지금 와서 안디옥 교회를 세운다고 하면 금방 부흥하지 않겠어? 어, 나하고 우리 목사님이 아직까지 영적인 분량이 차지 않았고 우리 개인적으로 신앙생활 하기에는 괜찮은지 몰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고 그 사람들에게 어떤 축복의 통로가 되기에는 역부족인 거지. 지금 내 형편이, 내 물질적인 형편이나 눈에 보이는 이 작은 교회, 보잘것없는 이 성전 이 자체가 그냥 그대로 나의 영적인 형편인 거지 하고 받아들였거든요. 우리 그렇게 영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어, 더, 더, 더 하나님을 사모해야 되고, 그렇죠. 내가 뭐 목회를 몇 년 했니? 또 내가 뭐, 어, 주의 종의 직분을 받았느냐? 또 어떤 계시의 말씀을 받았느냐? 뭐, 어, 십 일이나 뭐 사십 일 금식을 했느냐? 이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정말 정직하게, 어, 가장 내가 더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가야지. 그래야 조금이라도 더 발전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믿음은 죽을 때까지 성장한다라는 말이 맞는 것 같고요. 지금 저도 갈 길이 멀어요. <laughs> 저도 갈 길이 멀고, 어, 제 기도학교 또, 어, 여러 가지로 저를 호응해 주시는 분들, 뭐 저를 칭찬해 주시는 분들 많지만 제가 하나님 앞에서 항상 부끄럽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 마음속에도 언제나 죄와 싸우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저에게도, 어, 분노가 이만큼 올라올 때도 있고 그렇거든요. 하여튼 이 에서의 가-, 에서가 했던 이런 육신의 선택 같은 것을 우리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는 거를 겸허하게 받아들이면서 이 성경을 읽어봐야지, 어, 내가 성경을 읽으면서 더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성경에 나오는 악인이나 게으른 자나 뭐 어리석은 자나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 사람이 바로 나라고 생각해야지 내가 더 많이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 아니겠어요? 내 안에 있는 어떤 에서의 소욕 이런 거를 구별해서 내가, 어, 하나씩 극복하리라 그런 의지를 가지고 이 성경을 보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좀 멀리 왔는데 그 뒤에 이제 정말 우리의 믿음의 주인공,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믿음의 그 주인공 야곱이 이제 나오잖아요. 야곱이 어, 어머니 아버지의 말씀대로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까지 가는데 그 길이 정말 멀어요. 지금 야곱의 집은 브엘세바라고 나오거든요. 브엘세바는 나중에 이스라엘을 봤을 때요, 이스라엘 최남단이에요. 최남단.
우리, 우리 대한민국을 얘기할 때는 백두산에서부터 한라까지, 백두에서 한라까지라고 얘기하죠. 백두가 제일 꼭대기, 한라가 제일 최남단이라는 그런 상징을 갖고 있잖아요. 이스라엘을 얘기할 때는요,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예요. 단이 최북단이고 브엘세바가 최남단인데요. 물론 나중에 이스라엘이 건국되고 난 뒤에, 지금 여기는 이스라엘이 아직 건국되기는 훨씬 전이지만 그래도 그 지명은 그대로 있으니까 브엘세바가 최남단이고요. 하란은 어, 이스라엘 최북단인 단보다도 훨씬 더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훨씬 더 위로. 더 밧단 아람, 하란이라고 하거든요. 그 얼마나 먼 길이었겠어요. 무슨 말을 타고 가는 것도 아니고. 하여튼 이 야곱이 생전 처음으로 누구 뭐 길을 안내해주는 이정표 하나도 없이, 함께 해주는 종 하나도 없이 혈혈단신 홀몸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데, 가다가 몇 번이나 밤을 만났지 않았겠어요? 근데 이제 맨 처음에 밤이었을 것 같아요. 어떤 한 곳에 이르러서 해가 졌다. 그러니까 제일 처음 밤이지 않았을까, 제 생각엔 그래요. 그곳에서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어디 묵을 데도 없고. 야곱은 그래도 부자 아버지 밑에 황태자 같은 아들 아니었겠어요? 그래도 자기를 낮춰서 열심히 집안일을 돕고 일을 한 그런 흔적은 보이지만, 하여튼 이렇게 집 안에 장막 안에 거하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 어딘지 모르게 먼 길을 가다가 하늘을 지붕 삼아, 그죠? 돌을 베개 삼아 지금 누워서 잔다라는 것, 그 들짐승이 막 있는 그 들판에 혼자 자야 된다는 것 많이 무서웠을 거예요. 근데 이때 이제 야곱이 거기서 잠을 자는데 어떻게 깜빡 잠이 들었겠죠. 너무 지쳐서. 그랬더니 이런 야곱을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하나님은 참 그런 하나님이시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혼자라고 생각했을 때, 어, 내가 정말 하나님을 쫓아서 살아왔지만 길을 잃었다고 생각했을 때, 어, 왜 나는 하는 것마다 잘 되지 않을까? 왜 나와 함께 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을 때 그 순간에 영적인 시각에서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이 이 꿈을 꾸고 난 뒤에, 그날 밤에 찾아오신 하나님의 그 꿈을 꾸고 난 뒤에 깨서 하는 말이, 제일 감격해서 하는 말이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이곳에 나와 함께 계셨다라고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이곳에 나와 함께 계셨다. 믿는 자들에게 가장 큰 기쁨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잖아요. 임마누엘 훨씬 이전에 창세기, 성경에 제일 처음에 나오는 이 창세기 야곱의 때에도 하나님은 임마누엘이셨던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더 현실적으로 우리 눈에 딱 성취되어서 나타난 분이 예수님이신데요. 우리는 얼마나 더 야곱보다 은혜를 많이 받은 자겠어요.
하나님이 꿈에 그 야곱이 있는 자리와 하늘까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사다리를 보여주시고 거기에 천사들을 보여주시고 그 사다리 꼭대기에서 당신의 모습을 보이시면서 거기서 어 자기 아버지 이삭이 축복해줬던 그 말과 똑같은 말, 그 말보다 더 얹어서 얹어서 하나님께서 너와 내 모든 자손이 자손이 복을 얻을 것이고 그 주변의 모든 족속이 모든 족속이 너와 너의 자손을 통하여 복을 얻으리라, 이런 놀라운 언약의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러면서 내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반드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한다는 거예요. 너를 지켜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부분도요. 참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항상 그 지금 기도하는 딱 요것, 이것 이루어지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이것이 많이 사실은 어, 우리 육신적인 생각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대해서 세우신 계획은요, 우리 인생 전반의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걸쳐져 있어요. 계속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 가는 거예요. 단번에 지금 이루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어릴 때부터 대입, 좋은 대학 가는 거, 좋은 직장 가는 거, 이것이 마치 인생의 종착역처럼 좋은 직업을 얻고, 그렇죠. 뭔가 보장된 어떤 그런 지위에 이르는 것이 모든 꿈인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그 지위에 올라간 사람들은 이제 무슨 꿈을 꾸나요? 참 그런 거 생각해 봐야 돼요. 어떤 부모는 자기 애가 좋은 대학 가는 것이 목표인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애를 좋은 대학을 보내기 위해서 주일날 예배도 빠지고 뭐 기도하는 거, 성경 보는 거 이런 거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애 학원 보내야 되고, 너는 공부만 해. 기도도 엄마가 해줄게. 너는 뭐 열심히 네 할 일 해. 예배 가서 엄마가 가서 너를 위해서 기도해 줄게. 이런 딱 여기까지는 말하지 않는가 몰라도 뭔가 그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애가 고등학교만 가도 공부 좀 한다 싶으면 예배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그런 거 많이 보는데 참 안타깝죠. 저는 그런 부모님들한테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 아이가 정말로 엄마의 소원대로 아빠의 소원대로 높은 지위에 올랐을 때 얼마나 공허하겠냐고. 그 아이가 높은 지위에 오를수록 정말 필요한 것이 복음이거든요. 하나님이거든요. 그때 가서 신앙생활 못해요. 못해요. 이렇게 제일 힘겨운 그 대입이라는 또 어떤 성취를 이루는 그런 일생일대의 큰 과정을 하나님 없이 했잖아요. 기도는 엄마가 해준다고 이렇게 알고 했잖아요. 그런 사람이 나중에 높은 자리 가서 새삼스럽게 하나님을 찾는다, 그런 일은 참 생각하기 어려워요. 불신자가 교회로 돌아오는 것보다 어렵거든요. 근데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 평생에 어떤 이루어야 되는 큰 그림을 어, 이루어가는 과정에 있는 거예요. 그 과정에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라는 것을 아이들한테 가르쳐야 되고요. 우리 자신한테도 그렇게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거. 그래서 야곱이 그 꿈에서 깨어가지고요, 너무 감사하면서 자기가 베개했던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기름을 붓고 그곳을 베델이라고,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야곱이 서원해요. 서원하면서 하는 게 하나님 앞에 그러면 뭔가 이루어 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할게요 하는 것이 서원이잖아요. 그럼 이루어 주세요 할 때 이루어 달라는 거 좀 큰 거 구하지. 야곱은 기껏 구하는 게요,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고 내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고 나로 평안히 아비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이게 야곱의 소원이에요. 야곱이 구해달라는, 어, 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작지 않나요? 그런데 이게 사실은 진짜라는 거예요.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달라는 것. 그것이 사실, 어, 그 영적으로 어떤 감각이 있는 사람이 구하는 가장 큰 것이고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형통한 인생, 그것은 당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자녀에 대해서 부모가 기도는 엄마가 해줄게, 예배는 엄마가 드릴게, 헌금도 네 이름으로 엄마가 할게, 이렇게 하는 게 얼마나 잘못된 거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애가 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아이의 하나님을 만나도록 그렇게 해줘야 되는 것이 그 아이한테 제일 필요한 거고요. 우리도 그래요. 우리 자신한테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보다 더 큰 것이 하나님 자신이라는 거 있죠. 하나님, 내 인생에 와주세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신다면 제가 지금 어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을지라도 저는 어, 기뻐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 제대로 된 영적인 감각을 가진 사람의 기도인 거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는 하늘의 하나님이시지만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 곁에 계시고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 곁에 와주시는 임마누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당신께서 이 세상에 계신 것, 내가 기도할 때 들으신다는 것, 그것, 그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감사합니다. 참으로 다양한 일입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얼마나 부조리한 일들을 많이 보는지요. 악인들이 처처에 하나님 횡행하고 그들이 형통하는 것을 볼 때 우리 마음이 답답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럴지라도 그 순간에 다시 마음을 다잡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지으셨고 심판하시고 이 세상을 옳은 길로 인도하고 계시다고 우리가 선포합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 지금 기도하는 우리에게 주님 가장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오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말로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무슨 꿈을 꾸어야 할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지식으로는 제대로 된 꿈을 꿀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꿈을 잃은 지 오래된 사람도 많습니다. 하나님, 믿음을 주실 때 주님은 반드시 꿈도 주십니다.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그 계획을 알게 하소서. 그 거룩한 계획에 맞춰 우리도 꿈꾸게 하시고, 하나님 그 꿈을 꾸며 하나님과 동행하여 큰 성취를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야곱의 일생을 공부할 터인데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야곱과 함께 하신 당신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옵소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야곱이 경험한 그 은혜보다 더 큰 은혜를 주님께 구하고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